<laughs> 오늘은 어, 기존에 지난주에 했던 게 이제 PyQt까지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제목에 있는 것처럼 텔레그램이랑 Line으로 어, 그 메시지를 보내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시나리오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Nexus 스위치가 있고요. 그 상황에서 이제 한쪽 포트가 그러니까 이슈가 생겼을 때, 이게 말씀드렸죠. 처음에 저희가 했던 게 네트워크 스위치가 아니었다고, 이제 SAN 스위치였는데 어, 고객 요청은 그래서 한쪽 스위치가 문제가 생길 때 이제 pair 쪽의 포트에 이제 어떤 특정한 명령을 내리고, 그 다음에 이 포트가 이제 문제가 해결이 됐으면 저희가 Error Disable을 shut no shut을 풀잖아요. 그래서 그거 푸는 거 클릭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 포트도 이제 내렸던 config를 이제 삭제할 수 있게까지 하는 게 저희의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는데 지난주에, 지난주가 아니죠. 지난 시간에 이제 Qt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그 창을 띄워서 그거 하는 것까지 했었습니다. 했고요. 근데 flow는 똑같습니다. Flow는 똑같은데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뭐 Error Disable이 생겼거나 아니면 config가 내려갔거나 아니면 버튼으로 이제 어떤 명령을 내렸, 내리고 잘 됐을 때, 저희가 이제 그 저희가 지난주에 그 Qt를 이용한 것도 그 GUI 시스템, 구이를 이용해서 사용자한테 시인성을 좋다, 좋게 한다 라고 했었는데요. 사실 최근에는 이제 기업용 메신저들을 많이 이용하고 계시잖아요. 거기에 이제 bot이 저희가 장애 알람이라든가 상태 알람 같은 거를 이제 띄우는 걸 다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laughs> 그냥 양방향으로 하면 조금 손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뭘 하고 관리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냥 그게 아니라 그냥 상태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띄워주는 것 정도는 되게 쉬워요. 그래서 그거까지 하는 것을 하는데, 텔레그램이랑 라인을 한 이유가 뭐냐면 어, 시스코라는 회사에, 시스코라는 회사에 그 Webex Teams라는 이제 tool이 있는데, 그게 많이 안 쓰시다 보니까 차라리 텔레그램이랑 이제 라인을 하자라고 했습니다. 이제 국내에서 쓰이는 것들이 이제 카카오톡이 있는데, 카카오톡 bot을 신청을 했는데 어, 허가가 아직 안 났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텔레그램이랑 라인은 바로 허가를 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한번 데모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코드는 기존 거에다가 기존에 이제 요런 데다가 뭐 이렇게 그 할 때 이게 저희가 에이피아이로 텔레그램이랑 이제 라인 쪽에 메시지 보내는 것 정도만 정말 간단하게 구현한 겁니다. 이거는 뭐 사실은 야매 김선생에서 하기에도 정말 창피할 정도로 간단한 내용들입니다. 먼저 데모 한번 보실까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똑같습니다. 상황은 이제 포트가 어, 저희가 loop을 제가 그 광케이블 한 개로 티엑스알엑스 넣어가지고 loop을 만든다 그랬죠. 그래서 어, loopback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저기 Error Disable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no shut을 치게 되면 이제 그 장비가 로그가 쭉 뜨면서 이제 Error Disable 걸리고요. 이게 실행 코드 실행한 건데요. 보다 보면 어? 왜 그러죠? 제가 뭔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프로그램을 띄우겠습니다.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그렇다고 제가 다시 찍을 건 아닌데 이제 코드를 실행시켰고요. 그럼 얘가 이제 syslog를 daemon으로 먼저 받겠죠. 그래서 잘 나오네요. 이제 아까 제가 뭐 실행 테스트를 했는데 테스트했던 게 문제가 있나 봅니다. 다시 no shut 찍게 되면 이제 Error Disable에 빠지게 됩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서도 이제 Error Disable에 들어갔죠. 들어가고 어 들어가니까 보시면 위에 있는 게 텔레그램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게 이제 그 뭐지? 그 라인인데요. <laughs> 그 봇 이름을 이제 야매 bot이라고 적었습니다. 이렇게 bot에서 메시지가 날아왔습니다. 처음 메시지 보면 Error disabled on 일구일육팔 영 점 이삼일 이더넷 일 다시 일에서 어, 포트가 error disable 됐다 라고 떴죠. 그리고 어, description을 제가 이제 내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삼삼 pair port에다가 description 내려갔다 라고 떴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난번에 한 것처럼 shut no shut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no shut 되면 이제 또 그 loop 저기 error disable 걸리겠죠. 한번 해볼게요. 하게 되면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shut no shut이 지금 지나갔는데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창을 끄게 되면 창이 또 뜨겠죠. 왜냐면 error disable 걸렸기 때문에. 뭐 저희가 그거를 보려는 게 아니라 보시면 어, 두 개의 메신저에도 지금 보시면 shut no shut이 지금 성공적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error disable이 다시 걸렸으니까 떴고요. 이 상황에서 이제 그 내렸던 config를 지우기 위해서 이쪽에 요게 이제 pair 스위치인데 내려가게 되면 역시 Success of Removal of Description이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용자들이 이제 다수의 사용자들한테 저희가 어, 원격에서 꼭 이제 모니터링 화면을 안 띄워도 이렇게 쉽게 이 장애 상황이라든가 복구되는 상황을 볼 수가 있게 해놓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laughs> 조금 더 이제 완성도가 있지 않나 라고 하는데, 봇에 관해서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챗봇은 사실은 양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떤 글자를 쓰면 이게 어플리케이션, 그 메신저를 통해서 이제 그 사용자가 만든 서버로 날아가게, 날아가게 됩니다. 그것을 보통 저희가 이제 랩실에서나 이런 데서는 이제 플라스크 같은 거를 <clears throat> 이용해서 구현하게 되죠. 그래서 메신저 bot에다가 webhook으로 주소를 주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보낸 메시지가 어, 내 서버까지 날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서, 서버라니까 서버니까 공인 아이피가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아마존이나 혹은 무료로 하시려면 어, 오라클, 오라클 클라우드가 뭐 조그만 거 두 개까지는 무료로 주니까 이렇게 띄워서 이 메시지를 받으면 이제 봇 서버가 어떤 메시지를 보내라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내용도 중요한데 그 방에 가면 그 챗 아이디나 혹은 방 번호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거를 채취해 가지고 그 방에 대한 아이디로 이제 보내게 보내면 되는데, 요건 양방향성 챗봇이고요. 어, 저희는 저는 <laughs> 요번에는 이렇게 서버를 두는 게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안 받겠다 한 거죠. 안 받을 거고 그냥 일방적으로 사용자한테 보내기만 할 거야. 이럴 때는 굳이 서버를 표시, 만들 필요도 없고 공인 아이피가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피씨에서, 인터넷 되는 피씨에서 그냥 메시지를 쏘면, 토큰 가지고 쏘게 되면 그냥 메시지가 사용자까지 날아가게 됩니다. 아까 보셨죠? 제가 어, 서버 같은 게 있는 게 아닌데 일방적으로 메시지를 이제 보내게 되는 거죠. 그렇고요. 어, 코드는 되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텔레그램이랑 Line이랑 전부 다 인터넷에 예제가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그냥 인터넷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샘플 코드를 가지고 저도 그냥 조금 modification, 그러니까 좀 고쳐가지고 한 거고요. 이제 컨셉을 아셔야 되는 게 각 방마다, 그러니까 제가 만든 방이 있고 뭐 사용자 일, 뭐 이 이런 사람이 만든 방이 있을 거잖아요. 봇이랑 각각의 방에 이제 챗 아이디라는 그 아이디가 있다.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어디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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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레그램 텔레그램 이건데 어 이제 방식은 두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피아이피로 그 텔레그램 봇 파이썬에 관한 그 모듈을 설치하셔가지고 써도 되고요. 저는 그냥 에이피아이로 그냥 하는 걸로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재밌는 게 내가 방을 만들잖아요. 봇이랑. 그 방이 어느 순간 사라집니다. 저희가 방 아이디를 알아보는 게 그 get update로 내가 속한 방을 알아봤거든요. 근데 그 방이 사라지기 때문에 어, 그 방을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방 관리하는 거는 알아서 하시고요. <laughs> 그래서 방이 열두 시간 정도, 열두 시간이나 스물네 시간 지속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제 방 번호는 사실 요거라서 어 이제 그 get update 했을 때 혹시 없더라도 강제로 추가해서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걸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방 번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에이피아이를 때리면 이제 방 아이디가 이렇게 중복돼서 나오기 때문에 제가 혹시라도 이제 중복될까봐, 여기는 안 돼, 중복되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그 set, set, set을 이용하면 중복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방 아이디를 리스트를 처리했고 중복 제거를 하고 이쪽에서 이제 메시지를 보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요게 이제 별도의 저희가 모듈을 짜놨기 때문에 이쪽 공사일에서 이제 deftele 쪽으로 보내버리면 이렇게 메시지 쭉 가게 됐죠. 그래서 조금 이제 제가 파일을 따로 뺀 이유는 아, 여기서만이 아니라 아예 다른 프로그램 짜도 요거는 쓸 수 있겠다. 그런 것들은 아예 별도로 빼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그런 내용. 그래서 요렇게 돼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라인 거 라인 거 보면 라인은 좀 심플해요. 라인은 보면 A, 어, 라인 거 볼게요. 여기 라인은 보면 에이피아이 중에 broadcast라는 에이피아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용자, 그러니까 나랑 얘기했던 모든 사용자한테 보내는 에이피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명 테스트를 못 해봤는데 그 에이피아이 쓰게 되면 메시지를, 메시지를 쭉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러다가 그냥 메시지 받은 거 넣어서 보내면 되게 간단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프린트문을 굉장히 많이 썼는데 어, 프린트문이 너무 한계가 많더라고요. 한계가 많은 게 아니라 너무 많아서 logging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실제 파이썬이 실행하면 나오지 않는데 실행될 때 여기 dev telegram log라는 별도의 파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코드가 정상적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요 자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제가 돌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요것도 보면 어 실행시키면 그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메인 없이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보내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이렇게 시간이 보시면 여기 보시면 시간이 이렇게 보통 시간 찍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 시간은 언제 간지 알 수 있으니까 시간을 보내서 이 모듈이 동작되나 안 되나 이제 볼 수 있게 그렇게 해놓은 거고, 이때 실행될 때 로그 파일이 이렇게 쭉 찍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건 다 제가 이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요거 info라고 찍히는 게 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쭉 이렇게 나온 것들은 제가 나중에 디버깅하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말 그대로 진짜 로그죠. 파일 한번 실행시키니까 이렇게 많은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왜 이렇게 많죠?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 나오는 걸 줄이자. 너무 많은 내용들을 사용자한테 보, 보, 보여줄 필요가 없다. 그래서 어, 요번부터는 조금 요 함수부터는 이제 로그를 찍는 거를 별도로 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코드 중에 조금 이제 눈여겨 보실 만한 게 뭐가 있냐면 코드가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큐티에서 지난번에 이제 액션 클릭을 하면 나오는 액션이잖아요. 액션 쭉 보다 보면 그 실제로 에이피아이가 성공했으면 성공했다라고 보내고 실패하면 실패했다고 보내게 됩니다. 이 앞에 그 가시면 i라는 변수를 통해서 i가 영이냐 아니냐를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게 i가 영이면 그, 그 내용이 잘 구현이 안 돼 있네요. 오늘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여기도 없네요. 그래서 리턴 값을 받게 돼 있는데 i가 영이면 성공적으로 보내고 아니면 이제 그 안 보내게, 이쪽만 뭔가 코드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코드를 좀 짰습니다. 그래서 실제 코드, 그러니까 에이피아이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에이피아이가 에이피아이가 실행 에이피아이 호출이 잘 된 거랑 각각의 command가 실제로 잘 들어간 거랑 별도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어, 전부 다 이제 확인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놓은 거죠. 잠깐만요. 이게 엔엑스 에이피아이죠. 헷갈렸네요. 예, 엔엑스 에이피아이가 보시면 여기서 이제 명령을 때리고 나서 i 변수 가지고 실제로 이게 잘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를 확인하고 에이피아이 갔나 안 갔나 하고 i 값을 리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i 값을 가지고 영이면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영입니다. 이슈가 있으면 플러스 일 하게 되어놨거든요. 그거 가지고 돼 있고 Telegram과 Line 네이버는 그 호출을 하는 그런 겁니다. 요거만 들어갔어요. 여기도 액션 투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처음에 그 뭐냐 syslog 쭉 봤다가 이슈가 있으면 이슈가 있으면 이제 disable이 되면 그것도 이제 라인이랑 네이버에 라인이랑 텔레그램에 보내고 뭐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command description 내려가면 역시 또 이제 라인이랑 네이버에 이제 i 값 가지고 할 수 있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보세요. 첫 시간에 처음에 이제 그 엔엑스 에이피아이 한번 해봤고, 그 다음에 엔엑스 에이피아이 가지고 어, Error Disable 처리하는 거 좀 해봤고, 그 다음에 큐티를 넣었고, 마지막으로 텔레그램 라인을 넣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어떻게 보면 삼 부작, 그 엔엑스 에이피아이부터 하면 사 부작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간다 라고 이제 제가 하는 순서대로 했던 거죠. 그래서 이것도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또 데모를 하게 되면 셧을 시키고 이제 no shut을 시키면 이제 Error Disable이 걸리면서 이제 그것들이 이 메신저로 날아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뭘 하게 되면 그것들도 잘 실행이 되면, 에이피아이가 실행이 잘 되면 또 메시지가 뭐라고 쑥쑥쑥쑥 나오게 그렇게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로 쭉 나오게 되면 이제 사실은 운영하시는 분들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notification 하기 위해서 구이를 썼고, 조금 더 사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bot을 쓴다. 기업용 메신저에다 연결하는 거 되게 에이피아이 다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런 거 부분을 써서 하면 된다라는 내용을 제가 세 번 혹은 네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laughs> 그냥 음, <clears throat> 하면서 저도 많이 또 배웠고, 그 다음에 그 큐티든 뭐 텔레그램 라인이든 정보는 참 많아요. 참 많아서 그냥 갖다 슥슥슥 하면 되기도 하는데, 또 하다 보면 안 되는 것들은 또 찾아보면 어딘가에 또 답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 파이썬이 쓰기가 되게 쉽구나. 정말 내가 원하는 건 다 나와 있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PyQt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사실은 사용자가 실제 편하게 제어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예전에 이제 Webex Teams를 했지만 이제 쓰시는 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텔레그램이나 이제 라인, 라인도 사실 텔레, 그러니까 텔레그램 라인도 별로 한국에서는 많이 쓰진 않으시는 것 같은데, 혹시 나중에라도 이제 카카오에서 제 bot을 허가해주면 카카오 하는 것까지 <laughs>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그 이번만 들으신 분들은 제 이름 보실 텐데 처음부터 들으시면 다 <laughs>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아, 아마 오늘 기점으로 해서 삼백 명 정도 되지 않을까, 구독자가. 그래서 이 년, 삼 년 사이에 구독자분들이 조금 조금 조금씩 늘어주셔가지고 많이 됐네요. 그나마 좀 이렇게 누군가 네트워크에 원한 부분들을 <laughs> 듣는 거 너무 신기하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야매 김선생이었습니다.